자, 이번 주 업데이트가 완료되고 나서 주차별 한정 제작이 또 바뀌잖아요, 형님들. 지금 보신 분들 다 checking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제 주차별 한정 제작이 바뀌는 내용에서 업데이트 내용을 확인 안 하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. 뭐 여기 주차별 한정 제작, 어, 제작에서 한정 주차별 한정 제작입니다. 뭐 여기 육사냥꾼 휘장, 뭐 반지, 이거 뭐 물약으로 하는 거는 패스하세요. 뭐 장비를 한 번 더 강화해주고 그런 건데 필요 없고, 밑으로 쭉 내려봐요. 그러면 여기 맨 밑에 빛나는 보호장비 주문서 다섯 개, 그리고 빛나는 보호장비 주문서 오십 개 있어요. 오십 개 같은 경우는 로엔델의 성장 물약 스물두 개 들어갑니다. 이 부분 참고를 하세요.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. 위에 보세요. 빛나는 장비 보호주문서 다섯, 다섯 개 주는 게 있어요. 서버 통합 계정 한정 열 번까지 제작이 가능하고요. 한 번 제작하는데 삼만 명의 코인 들어가. 뭐 적, 적은 명예 코인일 수도 있고 많은 명예 코인일 수도 있지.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하나 체크해야 될 부분이 무엇이냐? 악세, 아, 빛나는 장비 보호주문서가 창고 이동이 됩니다. 그러면은 내 부캐릭, 본캐릭이 아니고 부캐릭으로 먼, 만들어서 옮겨도 된다. 이렇게 확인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오늘 오후 한 시부터거든요. 십이월 십칠일 오후 한 시부터 십이월 이십사일 어, 이제 새벽 다섯 시 전까지입니다. 제 영상을 보신 분, 지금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가능하면은 오늘 오후 한 시부터 본캐릭이 아니라고 했죠? 부캐릭으로 제작하셔서 창고로 이동하셔서 본캐 액세서리 강화하는데 꼭 활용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위에 악세는 볼 필요가 없어요. 위에 악세는. 그리고 이거 뭐 오에서 육 가는 거, 어 그럼 나는 장비 보호주문서 오십 개만 더 모아서 뭐 이거 사냥꾼이나 도전해야지. 육짜리 확률 이십 퍼센트입니다. 그러면 우리가 지금 황혼산맥을 하고 있기 때문에 황혼산맥에서 보시면요, 여기 조금만 좀 노력하시면요, 빛나는 장비 보호주문서 여기도 또 구매가 가능하죠. 다섯 번까지 한 번 구매할 때 열 개. 그럼 이것까지 구매해서 백 장 모아놓고 나서 악세를 좀 내 본캐릭에 내 악세를 강화하는 것도 추천을 드려보겠습니다. 이 점 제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체크해놨다가 꼭 잊어버리지 마시고 진행하시기 바랄게요.